예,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제품은 EOS 450D입니다. EOS 450D는 1220만 화소의 CMOS 센서를 채용을 하고 있고요. 후면에는 3.0인치의 대형 액정을 채용을 하고 있는 엔트리급의 디지털 SLR 카메라입니다. 예, 캐논 엔트리급 DSLR 카메라로서는 최초로 스팟 측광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연속 촬영 속도는 초당 3.5장으로 보급형 DSLR 카메라 중에서 가장 빠른 속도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같이 제공이 되는 렌즈는 EFS 18에서 55mm, IS F3 3.5에서 5.6 렌즈로서 손떨림 보정 기능이 추가가 된 렌즈로서 훨씬 더 다양한 촬영 환경에 대응을 하게 된 상당히 많이 향상된 부분을 가지고 있는 디지털 SLR 카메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